이 사단장 차 앞에 와서 추월을 해서 사단장을 이제 진짜 죽일 듯이 째려보더니 그냥 다시 휙 하고 가버려요. 이 회의장에는 사단장과 운전병은 보이지도 않았다고 해요. 안녕하세요, 놀새나라입니다. 놀새님들 안녕. 네, 여러분, 제가 오늘은요 북한에서 김정은의 차를 추월하면 생기는 일에 대해서 알려드리려 하는데 함께 만나러 가시죠.
군인을 바라보는 주민들의 시선은 어떤가요?
도둑놈. 군인들이 되게 도둑질을 많이 해요. 북한 사람들은 군인들 이러면 아, 도둑놈 조심해야 돼. 군인이면 더 씻기가 자유롭지가 않거든요. 양말을 안 신거든요, 북한 군인들은. 발이 완전 화약이에요. 냄새가 엄청나요, 진짜. 군인은 절대 집에 들여놓지 않겠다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 안타깝지만. 북한은 군 자체가 양말 문화가 아니라 발싸개라고 해서 면천이 그게 더 건강에 좋대요. 아무래도 십 년 동안 군사복무를 해야 되고 자주 빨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면천으로 발을 싸서 운동화에 넣는데 운동화도 그냥 운동화가 아니라 이런 끈 조이고 막 이러니까 아예 공기가 안 통해요. 냄새가 진짜 미쳤어요. 그냥 거기서 밥 먹여주는 거죠, 하루 세끼. 근데 그 밥이 그냥 정말 옥수수밥, 진짜 푸석푸석거리는 그런 가루를 넣어가지고 밥을 해주거든요. 그냥 염장무, 단무지. 그게 그냥 끝이에요. 그리고 하루 종일 일 시키고 농사 짓고 집 짓고 군인들이 하는 일. 간부들은 솔직히 이제 좀 별을 한 두 줄 이상이 되는 간부들은 좀 혜택이 좋죠, 당연히. 한국도 군인이면 집을 주잖아요. 북한도 똑같아요. 군인이면 집을 줘요, 나라에서. 그냥 어떻게 보면 대우가 아닌가 싶어요. 어. 가족들이 먹고 살 수 있게끔 어떻게 보면 지원을 해주는 것 같아요. 배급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저희 집에 실제로 이제 왕별 두알단 어, 그런 장군이 있었어요, 저희 집안에. 그런 집안에서 진짜 잘 살아요. 이 층짜리 집에 살고 그 집 들어갈 때는 군인들이 다 지키고 있어가지고 친척인데도 출입 등록하고 서명하고 확인하고 들여보내야 돼요. 들어갔는데 집이 방이 열세 칸이에요. 화장실만 세, 세 개예요. 이 층짜리 집 막 타워로 다니고 식사도 이제 가정부가 이렇게 차려주는데 어디 고급 레스토랑이에요, 진짜로. 그 정도로 대우가 너무 좋아요. 전용차가 딱 있고. 거기까지 되기가 힘들긴 했잖아요. 거기까지 됐으니까 이제 그냥 나라에서 딱 관리를 해주는 거죠. 그 자녀들도 이제 다 고위급끼리 결혼을 하고 칸수로 이제 그 부의 상징을 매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북한 최고 지도자가 한 달 뒤에 우리 집에 방문한다.
네. 아, 현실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김정은이 만약 우리 집을 방문했다 이러면 우리 집은 그냥 평생 꽃길이 확 열리는 거예요. 마을에서 그냥 빨간 판때기 딱 위대한 수령 뭐 김일성 대헌스님께서 다녀가신 집 이러고 그 마을의 시범적인 완전 집이 되는 거예요. 집을 깨끗하게 관리해야 되고 이제. 그쵸. 그것도 쉽지가 않죠. 어, 그것도 진짜 막 이렇게 계속 검열하고 막 밑에 간부들이 그런 것도 다 하죠, 당연히. 음. 보여주기 식인데 그런 것 같아요. 막 일반 사람들 진짜 노동자, 농민 막 이런 집들에 방문을 하는데 그 이유는 장군님은 이렇게 털털함이 묻어난다. 어, 털털하게 우리 이렇게 인민들 속으로 어, 함께 지내고 싶어한다. 이런 모습을 보여주기 식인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제가 이제 그래서 오늘은 김정은 차를 추월한 이제 북한 사단장의 이야기를 또 해볼 예정인데요. 김정은이 후계자 시절 황해도에 있던 북한군 사단장이 총정치국 회의를 위해서 이제 일단 평양으로 향하는데요. 얼마 전에 이제 북한으로부터 이제 자동차를 최신식으로 이제 선물을 받은 거예요. 이 사단장은 딱 운전하고 가는데 길이 뻥 뚫린 그 평양으로 향하는 고속도로를 보고 그 남자들은 그런 게 있잖아요. 확 이렇게 하는 거. 그 질주의 본능을 이분도 느끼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고속도로를 신나게 달리다 보니까 이제 북한군 사단장과 운전병은 엄청 또 기분 내가지고 뭐 노래도 틀고 이렇게 평양으로 향하고 있어요. 막 눈앞에 모든 차들을 어떻게 보면 추월을 한 거잖아요. 추월하게 막 신나게 달리다 보니까 그 추월했던 차량 중에 그 외제차가 한 대가 이제 이 사단장 차 앞에 와서 추월을 해서 멈춘 거예요. 사단장 같은 경우에는 외제차가 갑자기 눈앞에 와서 멈추니까 온몸이 얼어붙은 거죠. 저 같아도 그래요. 근데 이 사람이 벌벌 떤 이유는요, 솔직히 그 북한 간부들 내놓으라 하는 차는 다 봤을 거잖아요. 그 차보다 훨씬 보지 못했던 그런 외제차였던 거죠. 사단장 같은 경우에는 살면서 그런 차를 처음 봤대요. 근데 저도 당연히 김정은 차를 본 적이 없죠. 저는 그 사랑의 불시착 봤을 때도 현빈이 재규어 타잖아요. 북한에 재규어 봤던 적도 없어요. 근데 멈춰선 이제 외제차에서 이제 창문이 싹 열리더니 사단장을 이제 진짜 죽일 듯이 째려보더니 그냥 다시 휙 하고 가버려요. 이 사람이 어쨌든 다음날에 그 총정치국 회의 때문에 평양으로 향했던 거잖아요. 근데 이 회의장에는 사단장과 운전병은 보이지도 않았다고 해요. 사단장 추월 사태가 있고 얼마 뒤에 이제 김정은이 이제 평양에서 원산으로 이제 고속도로를 향해서 가고 있었어요. 그리고 가는 길에 이제 사 킬로미터 정도가 되는 터널에 들어서게 됩니다. 진짜 어둡고 환풍기도 북한 잘 안 되다 보니까 매연으로 가득 차가지고 엄청 어두웠어요. 김정은은 이 터널을 빨리 지나가고 싶어가지고 속도를 내려고 했지만 앞에 군용 트럭이 진짜 세워라 내어라 하면서 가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그때 당시 북한 같은 경우에는 군인의 그 위험이 높아가지고 교통경찰들도 군인의 뭐 차량이라든지 군인을 단속할 수 없었던 시기였어요. 답답했던 김정은이 이제 군인들을 빨리 가라고 이제 경적을 몇 번 울렸지만 군인들은 들은 채도 안 하고 그냥 계속 뭐 흥얼흥얼 가고 있었죠. 이에 열받은 김정은은 얼마 후에 군 운전자들의 운전이 불량하다며 엄중히 단속하고 책임을 물을 것을 어 이렇게 내려보내요. 명령을. 이때부터 북한 헌병들은 교통 질서를 어기는 장성들의 차량조차 무차별적으로 단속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고위 간부들도 단속에 걸리면서 군 청사에서 운전병과 함께 어 이제 제식 훈련을 몇 시간 동안씩이나 계속 받았다고 합니다. 야, 이 정도면 껌이죠. 솔직히 아오지 탄광 안 간 게 어디예요. 네, 여러분 제가 오늘은요 김정은의 차량을 추월하면 생기는 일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그래도 후계자였으니까 아오지를 안 간 게 다행이지 김정은 정권이었으면 아무래도 그냥 아오지라든지 어디 농장으로, 어, 농장원으로 내려갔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